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과 나귀라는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나귀. 아버지와 아들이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집을 나섰습니다. 절뚝절뚝 절뚝절뚝. 아들은 한쪽 다리가 짧아 늘 지팡이를 짚고 절뚝거립니다. 아버지, 저는 시장에 가고 싶지 않아요. 사람들이 놀릴 게 뻔해요. 그럼 넌 평생 집 안에 틀어박고 살 셈이냐? 잔소리 말고 어서 따라오너라. 아버지는 나귀 등에 휙 올라탔습니다. 자, 어서 가자. 사람들의 말에 일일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걸 똑똑히 보여주마. 시장에 들어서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한 마리씩 내받았습니다. 저런, 저, 저런. 아들이 저렇게 절뚝거리는데 저 혼자 나귀를 타다니 정말 매정한 아버지로구먼. 아버지는 사람들의 말을 아랑곳하지 않고 얘야, 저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잘 들었지? 자, 이번엔 내가 올라타거라 하면서 아들을 나귀에 태웠습니다. 나귀는 조금 조금 더 가벼워진, 가벼운지 신나게 걸었, 걸었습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 또 마을 사람들이 몰려 나왔습니다. 저런, 저런 저런 정말 버르장없는 녀석이로구나. 늙은 아, 여, 아버지는 걷고만 하고 저 혼자 나귀에 타, 올라타다니. 요즘 아이들은 버릇이 없어 큰일이야. 아들은 얼굴이 벌게져서 고개를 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사람들이 자꾸 뭐라 그래요. 아무래도 내려야겠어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오, 그래? 그럼 그 내려무나. 아버지는 태연히 말했습니다. 아들은 나귀의 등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는 아무 말도 안 하겠지? 아버지와 아들과 나귀가 나란히 걸어갑니다. 그런데 또 사람들이 몰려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으하하, 저 바보지 좀 봐. 나귀를 타고 가면 편할 텐데 왜 끌고 갈까? 모두 손가락질을 깎아댔습니다. 아들은 이번에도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무래도 우리 둘 다 나귀를 타야겠어요. 오호, 그래? 그럼 그러자꾸나. 아버지와 아들의 사이좋게 낑낑 나귀에 올라탔습니다. 낑낑 킁. 나귀는 힘들어 죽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이 혀를 쫓아며 소리쳤습니다. 아니, 저 사람들은 막 죽은 나귀 두 사람이 탔네. 말 못하는 짐승이라고 저렇게 함부로 다 정말 민정거리하는 사람이야. 아버지, 아버지, 아무래도 내려야겠어요. 그럼 그러자꾸나. 아버지와 아들은 나귀의 등에서 내렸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좋겠니? 나귀가 짐, 나귀를 짊어지는 게 좋겠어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낑낑 끙.
아버지와 아들은 나귀를 짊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깔깔거리며 손가락질했습니다. 하하, 저 사람들이 머리가 어떻게 된 거냐? 아니야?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세상에, 나귀를 짊어지고 가다니. 아들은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힘들고 창피해서 얼굴이 시커멓게 다 시끌게 달아올랐습니다. 아버지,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이러저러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어요. 우선 나귀를 먼저 내려놨구나. 내려놨구나. 무거워 죽겠다. 아버지가 땀을 뻘뻘 흘리며 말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길가의 작은 바위 호수에 앉, 작은 바위돌에 앉아 쉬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의 얘기가 다 달라요. 누구 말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 정말 모르겠어요. 아버지와 지, 아들은 지팡이를 짊어진 채 툴툴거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생- 좋, 어떻게 해야 좋을지 생각해보자꾸나. 아버지, 이럴 때는 아무 얘기도 안 듣는 게 훨씬 낫겠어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오, 그래? 그럼 그러자, 그렇게 하려무나. 내일은 너 혼자 나와 보렴. 아버지는 아들의 머리를 한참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나 혼자 절뚝거리며 걸어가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아들은 멀리 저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놀릴 것 같고 또 어떤 사람은 가벼워할 것 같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아들은 절뚝거리며 혼자 시장 거리를 들어섰습니다. 절름발이다, 절름발이다. 몇몇 아이들이 몰려와 손가락질하며 킥킥거렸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저 앞만 보고 절뚝거렸습니다. 웃음소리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이 이야기 속의 아버지는 굉장히 현명했어요. 남의 놀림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않으려는 아들을 데리고 나갔죠. 그리고 일일이 그런 말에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겠지요. 장애인이든 아니든 남의 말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건 어리석은 것이랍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남의, 남이 어떻게 볼까 두려워서 자기가 진짜 생각하는 것을 못한 적은 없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책으로 찾아올게요. 안녕!